안녕하세요. 마타입니다. 전일 글로벌 증시는 하락하며 마감하였습니다. 발표된 미 소비자 물가지수는 컨센서스에 전부 상회하며 시장에 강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에 증시는 가파르게 하락하였으며 달러와 국채금리는 급상승을 하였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세부 데이터를 체크해보자면 상승의 주된 원인은 에너지, 메디컬 서비스 외 나머지 서비스 부분은 하락이 체크가 된 부분입니다. 이에 금일 예정되어 있는 생산자 물가지수의 하회를 노려볼 수 있다고 시장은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한 FOMC 회의록 공개, 점도표를 체크하자면 올해 금리 인하를 하는 것에 대한 연준 위원들의 생각은 큰 변화는 일단은 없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빠르게 둔화되지 않고 있다는 것에 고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BTC 흐름 체크.
전일 비트코인은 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67.5K를 지지하며 추세 전환에 성공한 흐름으로 오히려 연준 회의록 공개에 긍정적임을 생각하며 70K 재탈환에 성공하였습니다. 1시간 차트상으로는 아직 보조지표의 과매수를 볼 수 없고 전일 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구간에 상승 divergence가 출회되었던 것을 지금 현재 소화 중으로 해석이 됩니다. 단기 차트상으로는 지속적인 상승 수렴을 그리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며 해당 모습이라면 거래량 출회 구간 69.3K, 69.6K 이탈이 없다면 71.7K 상단 지지선의 터치를 눈여겨볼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비트코인 흐름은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 우위를 체크하겠고요. 금일 또한 미 생산자 물가지수라는 중요 일정이 예정되어 있기에 리스크 관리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